가슴 아파도 나 이렇게 웃어요. 내 눈이 행복한 건 처음이니까. 삼킨 눈물에. 안녕하세요, 하태세상 하태입니다. 오늘은 컨텐츠는 모르겠고, 아, 오늘 컨텐츠 기억났어요. 의식의 흐름대로 가기 컨텐츠거든요. 방금 상준이 뭐하니에서 랄랄송 조금 배웠는데, 랄랄송 알아요? 비제이 랄랄이라고 좀 유명하신 분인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이게 랄랄송이거든요. 봐도 모르겠죠. 비슷하지 않아서 모를 수도 있거든요. 그렇게 하고 이제 또 하나 노래 한 곡 더 하고 갈게요. 그거는 이제 지코님의 밀리어네어요. 백만장자. 나 열라 부자 되고파 딱 한 번만 매일 로또 사야 하는 걸까. 거리에 수많은 여자들 줄 서겠지. 나 그것들로 만족할 텐데. 비싼 차들도 끌리고 부르릉 부르릉 이렇게 먹고 싶어 다 입고 매일 다른 삶 또 매일의 설렘 나 이뤄낼 거야 날려내요. 그 다음 랩 부분인데 조금 어렵더라고요. 그래도 한번 해볼까요? 속엔 푼돈 하나 없고 폰도 가득 찼어. 신발 밑은 다 달았고 휴대폰도 이 년 약정. 한때 래퍼가 되고 싶었거든요. 랩에는 재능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래퍼는 안 하기로 했습니다. 의식의 흐름대로 가려고 하는데 벌써 끝나버려. 와, 진짜 인터넷 비제이들은 대단한 것 같아요. 이게 되게 막 안 어려워 보이고 쉬워 보이잖아요. 근데 쉴 새 없이 말을 한다는 것 자체가 일단은 어렵고요. 그 다음에 컨텐츠 창조하는 건 진짜 어렵거든요. 그렇게 생각하면 진짜 인터넷 비제이들이 대단한 것 같기는 합니다. 이제 오늘 헬스장 갔는데 그 제 자세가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 보면 이게 보이세요? 이쪽 어깨가 살짝 튀어나왔거든요. 그렇게 하고 약간 등이 굽어있대요. 그래가지고 뭐라 그래야 되지? 로우 해주면 좋고. 아, 이게 사람들 모르겠어요. 저는 왔다 갔다 하면서 폰을 많이 봐서 그런지 약간 등이 굽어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걸을 때도 이렇게 어깨 펴고 이렇게 걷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 몇 주 전에 해, 하태 갱생 프로젝트 운동 열심히 하겠다 했잖아요. 그 결과 살짝 그래도 근육이 조금 붙었거든요. 이렇게 하면 보이시려나? 네. 이런 식으로 해서 구독자님들과 약속 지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조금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태세상 하태였습니다.